빰빰 안녕하세요, 브워입니다. 안녕하세요, 브워입니다. 안녕하세요, 브워입니다.
브워입니다. 오늘은 그로우 가든을 해볼 것인데요. 제가 요새 영상을 잘 안 올린 이유가 말레이시아 한 달 살기로 와가지고 잘 못했는데요. 그 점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이 시드팩 이십 개를 모아놨거든요. 솔직히 이거 이십만 원 거의, 아! 이제 첫 번째는 쓰레기였고요. 근데 스포 안 되게 이렇게 그냥 채워주겠습니다. 제발, 제발. 아, 아, 방금 전에, 방금 전에 그거 있었는데. 아, 아니, 진짜. 이거 확률이, 그래, 영 점 오 퍼센트. 제발요. 이 기대를 안 하니까, 기대를 너무 하니까. 아, 그래. 안 좋은 거 나와도 돼. 아, 진짜. 아, 진짜. 맞죠? 아, 진짜 제발. 아, 안 좋은 거 나와도 된다니까. 잠깐만요. 이거, 이거 지금, 이거 진짜인 것 같은데. 아, 진짜 안 좋은 거 좀 나오라고, 진짜. 이제부터 안 좋은 거 나와라 안 할게요. 안 되겠어요. 강낭콩의 기운을 받아야 되겠어요. 강낭콩의 맨 꼭대기로 올라가. 강낭콩의, 안 돼! 이미 첫 번째 건 굴렸어. 어? 이것도 좋은 건데. 잠깐만요. 강낭콩의 기운을 받게 강낭콩을 올라갈게요. 가장 큰 강낭콩으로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. 어우, 짜증나. 그냥 강, 강낭콩의 기운을 받게 이렇게 할게요. 이 강낭콩아 기운을 좀 더 주렴. 강낭콩아 제발. 그래. 그래도 처음 맞는 거다. 영어는 내가 잘 모르지만. 아, 진짜 이거 레전더리. 와, 와, 이거 다른 유튜버들이 엄청 쉽게 나오던데. 디바인, 제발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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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이거 삼 조 썼어요. 제발요. 저, 아, 제발요. 저 다섯 개밖에 안 남았어요. 다섯 개면 그래도 엄청 비싼 건데, 제발요. 아, 그래, 이거도 나와, 나와서 다행이다. 아니야, 이걸로도 충분할 순 없어. 또 제발, 제발. 아니다.
나중에 빨리, 빠르게 빠르게 갈게. 예? 아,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. 하지만 제가 못 나온 게 나, 나왔어요. 어, 아, 그리고 구독자분이 영 점 오 퍼센트짜리를 선물로 주셨는데요. 어떻게 생겼는지 하도 궁금해가지고 여기 있다. 이거래요. 이거 당연히 스프링클러 쓴 거겠죠? 이거? 원래 이렇게 큰 건가? 헤헤. 다 이렇게 강낭콩으로 올라가면 버그 걸리겠는데, 예. 아, 이 열매 들고 강낭콩 올라가면. 포기란 배추 셀 때만 하는 거다. 들어보셨나요? 그러니까 지금은 저는 배, 배추 안 세고 있잖아요. 맞죠? 재미없죠? 여러분, 촬영은 여기서 마치고요. 저랑 거래를 하고 싶다면 댓글에 알려주세요. 아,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시고요. 자, 안녕. 다음에도 시드팩 까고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 푸빠.